제가 생각할 때 전 좀 순간적인 힘을 잘 주는 것 같고 좀 코어의 힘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키에 비해서는 팔이 좀 긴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아크가 좀 더 큰 것 같아요, 다른 선수들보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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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내비두면은 알아서 이렇게 착 펼쳐지는 건데 이렇게 잡아 당기다 보니까 여기가 좁아지는 거거든요. 이게 좀 이렇게 내비둬야 돼요. 여기는 좀 견고하게 잡아두고 하체 쪽은 이렇게.
떨어뜨리고.
저는 스윙 연습할 때 요새는 캐틀벨 한 사 킬로그램 정도짜리 들고, 이게 무겁잖아요. 그러면 그 무게를 느끼면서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스윙을 하면은 이게 얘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꾸 잡아 당긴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이렇게 늘려주면서 스윙하는 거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면 헤드 무게를 더 잘 느끼게 되더라고요.